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일 조에서 고객 키워드 재생산 질의응답 추천을 맡은 팀 이 조입니다. 예.
마이크 받으셨어요?
예. 어, 저희는 이제 고객 키워드 재생산 질의응답 추천을 팀 일 조에서 받은 데이터가 분류된 모델, 분류된 dataset을 가지고 모델을 만들어서 이제 발표하는 과정을 지금부터 보여드릴 겁니다.
네, 전반부는 이제 서명진님께서 해주시고 저는 결과 부분 발표할 김승호라고 합니다.
예. 먼저 저희는 이제 프로젝트 발표 개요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목표는 고객의 질문으로부터 핵심 키워드를 추출하고 이를 바탕으로 가장 적절한 답변을 자동으로 추천해주는 시스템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실제 고객센터나 챗봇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 정확한 답변을 빠르게 제공하는 모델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주요 기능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질문 문장에서 중요 키워드를 추출하고 이 키워드를 기반으로 카테고리를 분류한 뒤 기존 데이터와 유사도를 계산하여 답변을 추출해냅니다. 추가적으로 추천된 답변을 뭐 하나를 선택하면 사용자의 선택 데이터를 저장해서 향후 모델에 개선시킬 수 있도록 하는 방향으로 추구할 겁니다. 그리고 개발 환경 및 기술 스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개발 환경을 사용 언어는 파이썬, 개발 도구는 브이에스 코드, 기술 스택은 Keras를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개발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개발 과정은 저희가 처음에는 형태소 분석기 케이오엔엘 파일을 파이오케이티를 활용해서 키워드를 추출해냈습니다. 명사, 동사, 형용사만 걸러내고 요와 같은 의미는 제거해서 질문 문장에서 핵심만 남기는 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이후 뭐 문자 단위 분리도 시도해왔으나 문맥을 해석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서 불가한 방식으로 판단하고 제외했습니다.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후에는 이제 그 다음에는 BERT 기반 개체명 인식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한국어에서의 성능도 낮고 정확한 키워드 추출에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도한 게 DistilBERT, BI, 엘에스티엠 그리고 씨알에프 구조로 모델을 구성했지만 이 역시 속도가 너무 느리고 실시간 응답 시스템에 맞지 않아서 기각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후에 나오는 게 유사도 기반 답변 추천입니다. 저희가 이걸 썼을 때 질문에서 추출된 키워드와 기존 질문 데이터를 티에프아이디에프로 벡터화하고 코사인 유사도를 계산해서 가장 유사한 답변 top 파이브를 추출해냈습니다. 이제 바뀐 거는 단일 답변에서 유사도 top five 답변으로 변경하는 식으로 채택해봤습니다. 시스템 구조의 최종 구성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에이아이 모델 기반 답변 선택을 추천된 답변에서 Keras로 만든 에이아이 모델이 최종적으로 하나를 선택하게끔 했습니다. 이게 사용자가 선택을 해서 데이터를 누적화해서 좀 더 간결한 방식으로 채택하는 방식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피드백을 따로 수집을 해서 사용자 피드백, 즉 선택된 답변 정보는 씨에스 파일로 이제 저장을 해서 추후 모델을 재학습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뒀습니다. 그래서 이후 결론은 이후 발표자 김승호 씨가 설명할 예정입니다. 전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결과 발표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사전 데이터를 이십삼만 개의 고객 문의 데이터 큐에이쌍을 가지고 시작을 했고, 데이터 예시는 여기 보시는 대로 큐에이 번호, 질문, 답변, 카테고리로 입력이 됩니다.
구현 결과, 기능 일, 키워드 추출의 구현 결과는 김치는 무료 배송인가에서는 김치, 무료 배송 이렇게 키워드 세 개가 추출되고요. 제주도 추가 배송비 있나요? 에는 제주도 추가 배송비 이렇게 세 개가 분리가 됩니다. 제주도 무료 배송 되나요? 에서는 제주도 무료 배송이 추출됩니다. 기능 이 구현 결과에서는 유사도 답변으로 이렇게 사포닌 함량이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에 사용자 키워드로 사포닌 함량 어떻게가 들어갔고 질문과 그 답변이 유사도에 따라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나오게 결과가 추출됩니다. 그리고 기, 기능 삼, 에이아이 기반 추천 답변 같은 경우에는 그 여기에 보시는 대로 사용자 선택을 지속적으로 학습을 시키면 그 top five 답변 제일 위에, 제일 최상단에 에이아이 추천 답변이 가장 먼저 나오게 됩니다. 네, 성능 테스트 결과는 어, 훈련 정확도는 꽤나 높게 나오지만 그 사용자 경험, 사용자가 선택한 결과물을 학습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데이터가 굉장히 부족해서 검증 정확도는 어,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긴 했지만 그래도 크게 높진 않은 상황입니다. 네, 한계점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오탈자가 포함된 데이터 분류는 불가능했습니다. 이게 데이터, 사전 데이터가 너무 많아서 어, 그 오탈자를 미리 처리하는데 굉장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리소스적으로는 저희 에이아이는 그 사용자 선택 기반 데이터를 학습하기 때문에 그 데이터는 그 이전에 들어오는 데이터와 반대로 굉장히 양이 부족했습니다. 기능적 한계로는 기존 답변 데이터베이스 이외의 답변은 그 불가능한 생성형 에이아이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유사도 답변 기반 챗봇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적 한계로는 카테고리 내부를 전부 검사하기 때문에 만약에 답변 데이터가 굉장히 많을 경우 시간이 다소 소요될 수 있는 점이 시간적 한계로 네, 생각됩니다. 그리고 개선 방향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술적 한계 개선은 오탈자 등 다른 이제 명사들에 의해 혼동되지 않도록 데이터베이스를 구성해서 뭐 제, 제품명 같은 경우 물이라는 단어가 들어왔을 때 제품명으로 따로 스페셜 키로 지정이 된다던가 아니면은 그 제품에 있는 옵션들을 옵션 사항으로 따로 스페셜 키로 지정해서 저것들을 명사 그대로 받아들어, 받아들이지 않고 스페셜 키로 들어오면은 좀 더 정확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그리고 리소스 한계 개선은 어, 기본적으로 유사도 기반 답변은 지속적으로 나, 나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 사용의 불편함은 크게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 경험이 누적된다면 차후 개선될 사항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적 한계 개선은 카테고리를 조금 더 세분화하게 된다면 뭐 그에 따라 카테고리별 발생되는 답변의 개수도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속도 역시 좀 더 빨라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기능적 한계에서는 저희가 생성형 에이아이를 채택하지 않았는데, 왜냐하면은 큐에이 시스템에 있어서 그 거짓된 정보를 그 사용자에게 전달하게 된다면 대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생성형 에이아이는 일단은 채택하지 않는 것으로 결론 지었습니다. 그리고 기대 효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시스템을 적용하게 된다면 정량적 효과에서는 성능 향상, 신속한 답변을 제공받을 수 있고, 그래서 탑 파이브 답변을 제시함으로 인해서 사용자들은 자신이 원하는 질문을 보다 정확한 답변, 자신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신이 제공한 질문에 대해서 보다 정확한 답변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 절감 부분에 있어서는 어, 시스템 유지 관리에 있는 뭐 인적 자원들이라던가 그런 데 있어서 굉장히 어, 자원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개인 사업자들에게는 보다 효율적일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산성 같은 경우에는 관리자가 에이아이 그 답변을 한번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K, 큐 앤 에이 데이터 처리 속도가 향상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정성적 효과에 대해서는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빠른 답변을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 경험이 크게 개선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안정성 같은 경우에는 어, 큐에이 담당자가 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정리된 질문들에 대해서는 에이아이에게 맡기고 특수한 상황에서만 답변을 하게 되면, 되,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큐에이 퀄리티가 굉장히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유지보수 같은 경우에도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보다 정확해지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차후 유지보수에 있어서도 좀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